아, 반갑습니다.
예.
이제 유튜브 사이퍼의 세 번째 래퍼.
내가 세 번째야?
네, 세 번째 래퍼 과로사님 댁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저는 이제 유튜브에 압둘알리 과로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리그 오브 레전드 스트리머자 유튜버인 압둘알리 과로사랍니다. 반갑습니다.
아, 또 평소에 좀 힙합을 좋아하시는지.
안 좋아하는데요? 좋아하죠, 당연히.
하하하.
예.
유튜브 사이퍼는 어떻게 하다 참여하시게 됐나요?
전화가 오더라고요, 꽈뚜룹한테.
아, 저한테?
예, 근데 갑자기 참여하라 해서.
네. 하하.
어?
아, 솔직히 요청이 너무 많이 왔어.
어?
과로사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바로 전화한 거예요. 또 응해주셔서.
아니, 너가 볼 땐 내 목소리가 랩 잘하게 생겼냐?
아, 그게 웃긴 포인트죠. 반전 매력일 수도 있죠. 평소에 이런 거를 보시나요?
요즘 뜨는 유튜버야, 이거. 요즘 뜨는 유튜버라니까? 야, 너무나 구독자 많진 않아.
어쨌든 이제 사이퍼에 나오기로 하셨잖아요.
예.
좀 준비하고 있는 랩이 있나?
지금 나이가 내가 이제 27살인데 뭐 배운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지만 그나마 내가 여태까지 살면서 훈수 같은 느낌?
에이.
그런 뉘앙스의 랩.
아, 너가 훈수를 두는, 아, 받는 게 아니라, 하하, 쉽게 말해 시청자 디스곡을 내겠다.
내가 왜 받아? 아니 시청자 디스곡은 아니고 그냥 약간 조언?
나는 없지만 이렇게 성공했어.
<laughs> 아니야, 믿으면 안 되는 것들 이런 거? 내가 여태 살면서 믿으면 안 되는 거.
아, 믿으면 안 되는 것들 좀 뭐가 있나요?
사람을 믿으면 안 되지. 사람은 자기 자신 말고 믿으면 안 돼.
아, 동생도 안 믿나요?
어. 아, 믿지. 아, 믿지.
어머니는?
아, 믿지. 아니, 가족 빼고, 가족 빼고. 이 10년을 같이 알고 지낸 친구도 내 등에 칼을 꽂는 게 친구이기 때문에 절대 사람을 쉽사리하게 믿으면 안 돼.
또 그런 이야기를 또 이제 풀어나갈 거군요.
예.
그럼 제가 이제 비트를 좀 샘플을 받아왔어요. 좀 들어보면서 이런 비트에 한번 랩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비트는 뚱뚱뚱뚱뚱 이런 느낌?
우타이테야 갑자기 하는 거 아니죠?
<laughs> 아유, 딸 때 왜 나와?
그럼 여기 제목을 보고 좀 한번 들어보고 싶은 거,
어디 보자. 220V AP2.
여기 약간 설명이 다 있어요.
아, 빡센. 아하.
밀리터리 컨셉 이런 거.
침착하면서 빡센.
어? 이거 완전 bomber, 폭탄, 과로사님이랑 잘 어울리는데요?
한번 들어봐야 돼.
한번 들어볼까요?
끓어오른다! 끓어오른다!
여기에다 랩을 하는 거라고?
네. 이제 인트로.
아, 여기에서 그냥 뭘 내 거야?
오, 야! 야, 너 거다!
여기 이런 비트에 내가 하라고?
네.
여기 나와 버렸지. 내가 유튜버 사이퍼에 나올 줄은 몰랐지. 갑자기 나는 잠을 자고 있었는데 꽈뚜룹이 불렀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하라고?
너무 좋은데요?
이거 하자. <laughs>
여튼 로사님, 이제 2020 유튜브 사이퍼에 나오시기로 했잖아요.
예, 말씀하세요. 예.
좀 각오 한마디랑 시청자들한테 어떻게 할 거다 이런 거 한마디.
열심히 하겠다. 뭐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이 랩으로 보여줄 수 있는 최대한을 보여주겠다.
오, Damn! 좋습니다. 로사님 기대해 보겠습니다.
유튜브 싸이퍼 2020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엠넷처럼 그거 하나 갑시다.
<laughs> 2020년 다시 2020년 유튜버 싸이퍼 지금 다 찢어버리러 갑니다. 너무, 너무 이상하지 않아? 너무 같은데.
이제 유튜브 싸이퍼 많은 분들이 공개됐는데요. 이분 또 빠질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분의 사무실에 도착을 했고 공개하겠습니다. 인사 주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뭐 같은 컨셉이에요. 빼세요. 뭐예요 이거? 등산하세요?
존중해주세요.
뭐예요? 저도 한번 써봐도 돼요?
네네.
아, 쓰면 이렇게 되네. 보이는 게 <laughs> 되는 게 없어가지고. 아, 여튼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유튜브 하고 있는 차밍조입니다.
아, 또 유명한 음악 유튜버가 됐죠 이제.
아니요. 게임.
닥치세요.
<laughs>
이제 그 찡찡거리는 거 좀 없애세요. 당신은 음악 유튜버입니다.
아니, 이건 제가 할 말이 있어요, 근데.
뭔데요?
제가 긴 공백기를 가지고 채널을 나눴잖아요.
네.
게임 채널, 음악 채널 나눴어요. 근데 그 전에는 사람들이 음악이다, 음악 채널이다. 그래서 음악 채널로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laughs> 사람들이 오히려 지금 더 저보고 형 게임 언제 올려 이러고 있어요.
그 게임 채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계속 음악 채널에서 <laughs> 음악 채널 와가지고 형 게임 언제.
보시면 이런 거 한번 따주세요. 왜 참여를 하셨는지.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무슨 작업을 하고 있다가 뚜루비가 뭐 하실래요? 해가지고 네 했는데 그게 나중에 알았어요. 유튜브 사이퍼 줄. <laughs> 아, 나 그냥 하자 그래서 네 했는데
지금 굉장한 인원들이 공개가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지금 원정상님, 쏘대장님을 굉장히 좋아해요.
예. 아,
갠톡으로 쏘대장님이 나와 뚜루바 고맙다. 쏘대장님을 또 굉장히 팬이시죠?
네.
사실 정말 음악을 진지하게 열심히 하시잖아요.
저 게임을 더 열심히
아, 좀 또 찡찡대.
음악이 돈이 안 돼요. 돈이 안 돼요. 음악이 보시잖아요. <laughs> 저작권 다 걸려가지고 이거 한 달에 영상을 30개를 올리면 15개가 저작권이 걸려요.
아쉽죠.
<laughs>
유튜브 사이퍼에 나오셔서 좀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 계획이신지.
아, 그렇습니다. 그 유튜브 싸이퍼 근데 작년 영상을 사실 제대로 안 봤는데 그게 랩하는 거죠?
랩도 하고 노래를 불러도 되고 자유롭습니다.
아,
굉장히.
저는 그럼 랩을 노래를 하는 건가요?
본인 마음이에요. 노래를 하실 계획인가요?
예. 모르겠어요.
노래 한다며요!
<laughs>
저번에 카톡 했을 때 자꾸 뭘 모르는 척을 해.
아, 노래를 하라면서요.
네. 랩은 좀 그러니까 노래로 알아 한 거죠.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노래 해야 되겠네요.
어떤 주제는 좀 고민을 해보셨나요? 정말 남의 건 생각을 안 하시는군요. <laughs> 제가 여튼 비트들을 좀 가져왔어요.
네네.
들으면서 이런 거에 좀 해보면 재밌겠다, 이 설명들을 보고 한번 골라주세요.
오, 오. 근데 제가 진짜 랩을 되게 좋아하고 쇼미도 챙겨보고 이러긴 하는데.
쇼미 얘기 꺼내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랩을 좋아하고 <laughs> 제가 랩을 좋아하는데 사실 이게 이렇게 이런 그 랩적인 뭐라 그래야 돼, 네이밍을 잘 몰라요.
<laughs> 농담 농담. 네.
뭐 trap이 뭔지 boom bap이 뭔지 이런 걸 잘 몰라서.
그럼 일단 꽂히는 거 하나 골라보세요. 뭐 singing 이런 거 들어볼까요?
아, 예. 예, 예.
Singing 최적화
미스콜. 어. 막 이제 여기 막 어.
이런 느낌이에요.
어. 어.
또 뭐 singing을 들어보자면
좋네. 어?
딱 오죠?
어. 어우. 어우, 지리민 팬츠. <laughs> 지릴 것 같아요.
<laughs> 굉장히 좀 singing도 하실 수 있게 편하게 저희가 다 맞춰 드릴 겁니다.
<laughs> 예. 아, 네.
Producing부터 뭐 mix master 다 될 거고 본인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사실.
네네.
그러면 2020 유튜브 싸이퍼 기대하겠습니다.
끝이에요?
뭐 말씀을 안 하셔가지고 프리스타일이라도 해보시겠어요?
아, 프리스타일. 오케이. 좀 두서가 없어질게요, 그러면.
좋습니다.
예. 어렵다. 오, 제가 창작. <clears throat> 여.
노래하셔도 돼요.
아, 예, 노래하는 거죠.
왜 랩을 하시려고?
아.
예. <laughs> 뭔가 약간 트랩.
오, 좋은데요?
요, 내 주머니 안 empty.
오,
야다다다다다. 꽈뚜룹 도매치장.
오,
오늘 벤츠 끌고 온 그의 모습에 귀티가 잘잘 나. 예예예. <laughs> 왜 나는 아직도 SM5 구형이나 몰고 있을까?
오, 좋은데요?
<laughs>
되잖아요. 지금까지 프리스타일 한 것 중에 가장 뭔가 만들어보고 싶은
아, 그래요?
인재십니다. 다른 분들도 잘하셨는데 음색이 좋으시네요.
감사합니다.
여튼 이런 식으로 약간 어떻게 이제 방향성을 좀 잡으신 것 같아요.
벌써요?
네.
<laughs>
그러면 곡을 만들 때 또 미팅을 할 겁니다, 저희가.
예. 아, 예, 예.
이제 완성된 비트를 드릴 건데 거기다가 이제 매력님이 원하는 verse 이런 거 자유롭게.
네. 오, 가사도 제가 직접 써요?
당연하죠.
저 가사 써본 적 없는데.
모두가 그런 말을 외쳤습니다. 과로사가 가사 써봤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로사도 이제 아예 음악 처음 하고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 그냥 순수 재미.
네네. 아, 근데 오히려 그래서 약간 부담감이 더 커요. <laughs> 약간 뭔가 나는 음악한다고 깝치는 사람 같잖아.
왜요?
<laughs>
음악,
다들 이제 그냥 유튜버 분들이시고 하니까 하는데 저는 뭔가
아니죠. 돋보일 수 있는 기회에
부담이 장난 아니네요.
그냥 즐겨주시면 됩니다.
네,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튼 기대해 보겠고 각오 한마디 마지막으로 해주시죠.
<laughs>
하지 마세요, 그냥 그럴 거면.
각오? 게임 스트리머로서의 자존심을.
아! 음악 유튜버시라고요, 음악 유튜버.
오케이.
차밍조님이었습니다. 많은 기대 해주시고요. 이제 2020 유튜브 싸이퍼 본격적으로 비트도 작업하고 많은 유튜버 분과 같이 저도 오랜만에 굉장히 가사도 쓰고 하는 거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2020 유튜브 싸이퍼 기대해 주시죠.
기대해 주시죠.
곧 찾아뵙겠습니다.
곧 찾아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아니요.
You make me speak Francais. Salut. Oui. Je t'aime. Très bien. Girl, I know we just met, but you make me speak.